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잘 보내고 계시죠? 이제 날씨가 완연한 봄날인 것 같아요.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고 꽃들도 더 많이 아름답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밤 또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찬송 한 곡 부르면서 온라인 가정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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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허락해 주시고 하루 생활 잘 마치시도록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서 하나님을 향하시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간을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도 큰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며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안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길이 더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릴 때 여러분들 눈으로 잘 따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잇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아멘. 욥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하는 말은 오늘 이 본문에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말입니다. 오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엘리바스는 욥이 악을 행했기 때문에 욥이 고난당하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지요. 욥이 고통당하는 진짜 이유는 뭐였습니까? 사탄의 송사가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욥을 사탄의 손에 잠시 맡기셨기 때문에 사탄이 욥에게 고통을 준 것이죠. 욥기에는 욥과 욥의 세 친구가 대화하는 내용이 세 번 나옵니다. 그들의 대화는 대화라기보다 사실 논쟁에 더 가깝습니다. 첫 번째 논쟁은 욥기 사 장부터 십사 장까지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말하는 순서는 제일 먼저 엘리바스가 말하고 그 다음에는 빌닷, 그 다음에 소발이 말을 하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욥이 그들의 말에 답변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논쟁은 욥기 십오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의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말하는 순서는 첫 번째 논쟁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논쟁은 이십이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말하는 순서는 첫 번째, 두 번째 논쟁과 동일한데 어, 차이가 있다면 세 번째 발언자 소발은 어, 세 번째 논쟁에서는 빠집니다. 소발의 발언만 빠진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제 생각에는 소발의 발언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회를 박탈하신 것이 아닌가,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아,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이제 세 번째 논쟁이 시작되는 부분이지요. 그리고 첫 번째 발언자는 역시 엘리바스입니다. 엘리바스가 오늘 이 본문에서 뭐라고 말을 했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무슨 유익을 끼쳐드릴 수 있느냐? 아무리 슬기로운 사람이라 해도 그분께 아무런 유익을 끼쳐드릴 수가 없다. 네가 올바르다고 하여 그것이 전능하신 분께 무슨 기쁨이 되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하다고 하여 그것이 그분께 무슨 유익이 되겠느냐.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이 말은 맞는 말 같습니까? 틀린 말 같습니까? 제가 볼 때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도 기쁨을 얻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기 위해서 창조하셨는데 사람에게 영광 받는다 하는 말의 의미가 뭐겠어요? 사람을 통해서 기쁨을 얻는다 그 말이죠. 그런데 엘리바스는 뭐라 그랬어요? 사람은 무엇을 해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 못한다. 아, 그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이 말은 사실이 아니죠. 우리 사람이 하나님께 얼마든지 기쁨 드릴 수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생각은 마치 무엇과 같은가 하면 어린 아이는 그 부모에게 어떤 기쁨도 주지 못한다 하는 말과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말이 맞습니까? 어린 아이는 부모에게 기쁨을 전혀 못 줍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어린아이들이 부모에게 얼마나 큰 기쁨을 줍니까? 그런데 엘리바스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쁨을 줄 수 없다 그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그의 말은 틀린 말이다 하는 겁니다. 사 절 오 절 계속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무슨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너의 경건함 때문에 너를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네 악이 크기 때문에 너를 벌하시는 것이다. 그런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엘리바스는 욥이 고통당하는 그 이유가 욥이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벌하시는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육 절부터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방금 읽은 이 말에 의하면 욥은 대단히 나쁜 사람이죠. 엘리바스는 욥이 어떤 악을 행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육 절에 보니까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 잡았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의 의미는 까닭 없이 친족의 재산을 압류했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또 육 절 중간부터 보시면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만약에 욥이 정말 그렇게 했다면 욥이 대단히 나쁜 사람이죠.
그런데 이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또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아, 팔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너는 권세를 이용하여 땅을 차지하고 지위를 이용하여 이 땅에서 거들먹거리면서 살았다. 욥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욥이 정말 이렇게 했다면 욥은 정말 나쁜 사람이죠. 그런데 욥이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욥기 삼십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 욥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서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욥은 가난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이 엘리바스는 욥이 정말 못되게 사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잠언 이십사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그리고 잠언 이십오 장 십팔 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엘리바스가 욥에게 그런 사람이었죠. 방망이, 찌르는 칼과 같고 뾰족한 화살과 같은 그런 사람이 이 엘리바스였습니다. 사실이 아닌데도 아주 욥을 나쁜 사람으로 몰면서 공격을 했죠. 십 절 십일 절 계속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냐, 그 말을 하고 있지요. 십이 절부터 십사 절 계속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늘 높은 곳에 계시지 않느냐. 저 공중에 높이 떠있는 별들까지도 하나님이 내려다보고 계시지 않느냐. 그런데도 너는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겠으며 검은 구름 속에 숨어 계시면서 어떻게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겠느냐. 짙은 구름에 그가 둘러싸여 어떻게 보실 수 있겠느냐. 다만 하늘에서만 왔다 갔다 하실 뿐이겠지 하는구나. 새번역으로 읽으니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죠. 욥은 엘리바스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 적도 없고 말한 적도 없어요. 그런데 엘리바스는 욥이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말한 것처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엘리바스가 그럴듯하게 말을 하고 있지만 이 말은 전혀 사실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도 사람들이 하는 말 그대로 다 믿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요즘은 유튜브에 올라오는 내용들 중에도 거짓 정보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을 무분별하게 잘못 들어버리면 이제 거짓말을 그냥 믿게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들으실 때도 분별을 해서 우리가 들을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거짓 정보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라고 해서 절대로 다 믿으면 안 된다. 이 엘리바스를 보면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죠. 욥에 대해서 뭐라고 막 말을 하는데 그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보겠습니다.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아직도 옛길을 고집할 셈이냐? 악한 자들이 걷던 그 길을 고집할 셈이냐? 그들은 때가 되기도 전에 사로잡혀 갔고 그 기초가 무너져서 강물에 떠내려가 버렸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좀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전능하신 분이라고 하여 우리에게 무슨 일을 더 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였다.
그들의 집에 좋은 것을 가득 채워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데도 악한 자들이 그런 생각을 하다니 나는 이해할 수 없다. 말이 조금 긴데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좋은 것을 주셨고 악한 자들이 망하는 것을 네가 보고도 악한 길로 계속 가려고 하는데 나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다. 예, 이것이 방금 읽은 이 말씀의 핵심이에요. 십구 절 이십 절 보겠습니다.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이 말씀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 악한 자가 형벌을 받을 때에 의로운 사람이 그것을 보고 기뻐하며 죄 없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비웃기를 과연 우리 원수가 전멸되고 남은 재산은 불에 타서 없어졌다 할 것이다. 의인은 악한 자가 벌받는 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다. 그 말을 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 내용을 보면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 엘리바스는 청중을 읽지 못한 설교자 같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설교자는 성경 내용도 잘 알아야 하지만 청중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합니다. 청중의 상태가 어떤지, 청중이 들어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 이런 것을 잘 알고 설교를 해야지 효율적인 설교를 할 수 있습니다. 설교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청중하고 동떨어진 설교라면 그 설교는 아무런 의미가 없지요. 근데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많은 말을 하는데 아무런 관계없는 그런 말만 그가 많이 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 처음에 두 가정이 우리 교회에 나왔습니다. 근데 한 가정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고 한 가정은 교회 다녀본 적도 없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가정이었어요. 예수 믿는 가정과 예수 안 믿는 가정, 두 가정이 이제 제가 처음 목회할 때 제가 섬기는 그 교회에 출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어떻게 했는가 하면 어떤 때는 믿는 그 가정을 염두에 두고 제가 설교를 준비해서 설교를 했고, 또 어떤 때는 예수님 안 믿는 그 가정을 염두에 두면서 이제 그분들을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런 설교를 제가 준비했고 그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믿지 않는 가정을 염두에 두고 설교를 준비해서 간 날, 믿지 않는 그 가정은 교회를 안 오고 이미 구원받은 그 가정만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준비한 설교는 뭐예요? 복음 설교예요. 구원받아야 할 그 가정이 들어야 할 그런 설교인데 그 가정은 그날따라 오질 않고 이제 구원받은 그 가정만 와 있는 거죠. 이럴 때 굉장히 애매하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설교 내용도 좋아야 되지만 설교를 듣는 사람들하고 이게 뭐가 맞아야 되는 것이죠. 전혀 관계없는 설교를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엘리바스를 보면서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엘리바스가 욥에게 막 뭐라고 말을 하긴 하는데 전혀 효과 없는 그런 말만 하고 있는 것이죠. 전혀 핀트를 맞추지를 못한 그런 말만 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문제는 뭡니까? 욥에 대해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했다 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악한 사람도 여러분 의인으로 만들 수 있고 의인도 악한 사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생각을 할 때도 그렇고 말을 할 때도 그렇고 어, 항상 진실에 근거해서 사실에 근거해서 우리가 생각도 하고 말도 해야 하고 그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엘리바스를 보면서 우리는 말을 할 때도 그렇고 생각을 할 때도 그렇고 좀 더 조심해서 해야겠다. 상황에 맞는 말을 해야겠다 하는 그런 교훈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 한 곡 부르겠습니다.
내 눈이 보는 것을 조심해. 내 눈이 보는 것을 조심해. 위에 계신 주께서 사랑스레 보시네. 내 눈이 보는 것을 조심해.
내 귀가 듣는 것을 조심해. 내 귀가 듣는 것을 조심해. 위에 계신 주께서 사랑스레 보시네. 내 귀가 듣는 것을 조심해. 내 입이 말하는 것 조심해. 내 입이 말하는 것 조심해. 위에 계신 주께서 사랑스레 보시네. 내 입이 말하는 것 조심해. 내 손이 하는 것을 조심해. 내 손이 하는 것을 조심해. 위에 계신 주께서 사랑스레 보시네. 내 손이 하는 것을 조심해. 내 발이 가는 곳을 조심해. 내 발이 가는 곳을 조심해. 위에 계신 주께서 사랑스레 보시네. 내 발이 하는 곳을 조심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교훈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엘리바스가 아무것도 모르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을 함으로 욥에게 상처를 주고 또 고통을 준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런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생각을 하거나 말을 할 때는 항상 진실에 근거해서 사실에 근거해서 바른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말을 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의 생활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이제 또 주무실 시간인데 오늘 밤에도 여러분 편안하게 주무시고 오늘 이 들은 말씀 잘 이해하셨는지 한번 쭉 읽어보시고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는 주일은 사월 첫째 주일이네요. 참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아, 이번 첫 주에도 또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다 나와서 세대 통합 예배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꼭 가족들 다 나오시고 할머니, 할아버지, 또 우리 손주들 다 같이 교회에 나오셔서 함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생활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 편안한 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는 주일 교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